팡이요.
자, 오늘 컨텐츠는 여러분 한 시간 뒤부터 칼로스 파티를 좀 짜려고 합니다. 아델 익칼 안 한 지 좀 오래됐는데, 아, 아무래도 이제 마깃안 익셉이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안 하기도 좀 그렇고 해서 딜찍누 팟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알판카 멤버는 그대로 가고요. 일단 여기에 물주의 중대님 요렇게 일단은 돼 있고, 이제 한 명 이제 방송인 분을 모시려고 해요. 뭐 해조가 뭐 좀 관심을 보였다고는 들었어요. 들었는데 오늘 출발할 거라서 요거를 한번 방송하시는 분들 중에, 아니 해조가 정확히 뭐라 한 건데? 들어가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얘기를 한 거야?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해조 있으면 안 되는데? 마깃안 있으면 내 건데? 견제하는 게 아니고요. 아 해조 이, 아 해조 마깃안 샀었지? 잠깐만, 그러면 기다려봐. 그러니까 해조가 있으면은 뭐 환산 뭐 오 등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 다섯 명이 들어가는 거니까 알티 사 위임. 야, 그게 말이 되냐, 씨. 이십이 성 둘둘. 야, 그 족밥템으로 어떻게 사 등이냐, 진짜 말이 안 된다. 알티 사 등은 맞는데, 자, 여기 빨간색이 아, 팡 해조가 있다면 일 등, 이 등, 삼 등 이 정도예요. 이 정도. 아, 사 등 찍기 쉽네. 이 차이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지.
팔십팔 무적 셔틀 팔라딘 안
팔 점 팔오 씨 무적 셔틀로 꼽사리 껴서 돈 벌라고 저 새끼 저거 양심 뒤졌네. 일단 오늘 용병 한 분 구해서 진행하고, 아, 해조 물어보죠. 근데 아마 이제 해조까지 하면은 여러분 완전 딜찍누 파티일 거예요. 솔직히 지금 다섯 명도 딜찍누거든요. 근데 왜 딜찍누로 하냐면 어차피 아이템 뜨는 거 될놈 데리고 그냥 낭만으로 그냥 빠르게 잡고 그냥 스케줄 빼버리는 게 맞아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뭐야 이 목소리 누가 중대님인가?
예, 접니다.
야, 카데라 두 명 파티. 아, 물주 어서 오고.
아, 방경 안녕하세요.
물주 어서 오고.
그 일단은 아, 우리가 카데라 둘이잖아요.
네.
중대님 지금 환산 어떻게 되시죠?
십 점 칠육이요.
어? 알티는 몇이죠?
저는 거기서 딱 만 높죠.
아, 두 분 전분 켜보시면 안 되나요?
아, 또 또 또 또 또.
진짜 제 예상으로 여섯 명이서 때리면 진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 안에 잡을 것 같은데. 근데 요즘 여러분 칼로스 안 친지 오래됐는데 이렇게 육 인팟 하면은 일 패 어떤, 아, 일 패 일단 전부 다 오리진 바꾸고 시작하나요?
네,
어, 삼 삼 합시다, 삼 삼.
아, 삼 삼, 일 패도 삼 삼 나눠서?
네, 저만 이 분인가요 혹시?
네, 삼 분이요, 삼 분.
<laughs> 네, 제가 어차피 제일 쓰레기이기 때문에 제가 알아서 맞추겠습니다.
<laughs> 쓰레기라뇨.
나훈이 괜찮아요, 용병이셔서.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아, 이, 일, 갈게요.
갑시다, 갑시다.
어, 네.
세이람 먹었니 다? 세이람 먹었니?
다시 나가 나가 나가.
다시 나와 세이람.
아, 나, 나, 나 세이람 안 먹었어.
아, 좀 이따 출발해. 잠깐만, 좀 이따 출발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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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세이람 먹는데?
아니 사와야지 알티야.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한 명은 괜찮아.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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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일단 나 프리드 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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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어. 어나 육스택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오른. 야 어디가 어디 뭐야 이거 왜 바로야 이거 뭐야?
아니 왜 바로 가? 오른쪽 텔 유도. 야씨 뭐야?
누가 했어?
아니 오른쪽 텔 유도 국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나, 나 왜 울렸어? 잠시만.
아 누가 눌렀어?
나 아니에요 나 아니에요.
아니 누구야? 개판이네 그냥.
저 봤습니다. 땅 우양님입니다.
챌린저도 별거 없구만.
챌린저 별거 없구만.
아 우리 다 다시 해볼까? 우리 너무 약한데 이거 버프 하나 못 하나도 못 갖고 와서?
아니 우리 극딜 지금 극딜 제대로 안 들어가서 지금 난리 난 거야.
하나도 못 썼다고요?
음.
아 프레이 지금 한 이십 초 남았니?
십 초, 십 초야, 십 초야.
십 초요.
아, 좀 아픈데?
저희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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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아 권능인가?
오케이.
뭐.
이거 우리 일단 합을 맞추는 게 먼저인 것 같은데 지금.
인정.
오케이 좋아요.
나이스. 왼비 올 올 왼 아씨.
네, 오래.
왼비 왼비.
우리 나왔어요.
찍찍찍.
조심하시고.
아 오리진 나왔었다. 아, 그치. 왼비 왼비 없어요. 왼비.
조심. 왼쪽 쪽.
왼쪽 일 층 일 층 왼쪽.
아 누가 너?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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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 이거 우리 좀 잘 이거 다 이거 좀 다시 정리 좀 하자. 우리 이거 너무 개판이어가지고.
정리하고 갈까요?
이거 지금 일단 우리 문제점이 자 다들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정신이 없잖아. 저, 저도 마찬가지고 위치 브리핑 이거 어, 칼로스 텔 했을 때도 해야 때 그리고 찍기 할 때.
너무 없어요.
혹시 팡이 형님이랑 알티님 티어 어디예요?
아니 그 예민한 거 묻지 마세요.
아니 뭔가 길이 남 탓이 심한 거 보니까 안 높아 보이는데?
뭐라고요?
아니 보니까 분명히 위치 브리핑 세 번 했는데 안 들려 이러면 살짝 남 탓인데 이거.
저 롤 부심 있으니까 롤 티어 묻지 마세요.
그러네, 우리 다 같이 롤 할까?
어.
그 너무
아 그리고 땅우님 그 혼자 극딜 판단 자제 부탁드립니다.
예? 네. 오케이. 이걸 또 남 탓해?
삼, 이, 일 갈게요.
Let's go.
Let's go 도리.
나도 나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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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도다리.
자, 텔 곧 합니다. 버프 김 버프 올려주고.
자 go 들어갑니다.
어, 나이스. 매틱 let's get it.
Bind 들어올게요. 쓰리.
알판카 오리진 안 쓴다.
바잉.
네.
예.
아, 안 써, 안 써.
아까랑 딜이 다를 거예요 이제.
쓰리, 투, 원. 제네무적.
제네무적.
이거 쟤네 무적 끝나도 다른 데 이동하지 마세요. 잔여 프레이 받아야 돼요. 패턴 피하세요.
이야, 오더 맛있다.
와우.
뭐래 갑자기?
맛있다.
프레이 끝나 프레이 끝나면은 그때 이동해도 됩니다.
오케이, 전타 조심.
오른쪽.
네.
오른쪽. 자, 아래 모일게요, 모일게요, 아래.
공기.
아래 보입니다.
오, 사, 삼, 일.
이 층에 있으면 안 돼요, 아델씨. 그 올라가요 그러면.
Let's go!
Let's go.
왼비 나왔습니다.
이거 왼비 그 조심해야 됩니다.
오리지.
삼, 이, 오, 일,
왼비.
아, 아.
왼비 쏘면서 왼비 쏘면서.
쏘고 있어요. 쟤네 무적 삼, 이, 일.
다음 왼비 때 쟤네 씹습니다. 그리고 왼비 쏘면서.
왼비 나와요. 나와요.
쟤네 무적 쟤네 무적.
네. 지금 슬슬 넘기고 컷신 보지 말고, 아, 컷신, 컷신 보자.
오케이.
오케이.
컷신 보고 스킵하지 말고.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음.
삼 번 내꺼.
순간이동했다.
일 층, 일 층.
두 번째.
찍기 쓸 거예요.
찍기,
찍기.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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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기 찍기.
이 층 가운데.
이 층 가운데. 이거 중국 딜 넣을 수 있으면 넣어볼래요? 이거 너무 네,
아, 넣고 있어요. 네.
텔 일 층 오른쪽.
어디지?
일 층 오른쪽.
같은데?
일 층.
일 층 오른쪽.
아직 브레스 없어서 괜찮음. 아직은. 자, 간섭 나와요.
자, charging all charging all charging.
음.
가운데.
올 오비끼리.
이 층 중앙. All 오비.
오비 오비.
이거 우리 잠깐만.
찍기.
오케이.
중국 bind?
가운데 가운데.
일 층,
중국 bind 갑시다. 중국 bind.
삼 층.
그러면 이번 이번 프레이로 가. 이번 프레이로 가자.
자, 브레스 조심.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이번 프레이에 쟤네 무적까지 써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네.
갑니다.
자, 지금 걸어도 돼요.
나 사십오 초.
이 층 중앙.
프레이
아, 아, 프레이가 없구나. 그냥 그냥 걸어요. 그냥 프레이 없어도 돼. 없어도 돼. 너무 남아 딜이. 좋아요.
오케이.
자, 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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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왼비.
네, 영 점 이 퍼센트 조심하고.
우리 시간 많이 남아서.
음.
삼 층 왼쪽이요.
자, 이제 딜 그만 그만. 이제 딜 그만.
왼비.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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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이 층 왼쪽에.
어, 잠깐만. 씨. 내 오더 씨. 자, 왼비 써주세요.
순간이동.
위치 위치. 텔 했잖아. 위치.
어디야?
왼쪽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왼쪽.
아, 뭐야, 일 층 좀 있네.
일 층 브레스, 일 층 브레스.
아, 잠깐만.
이래서 위치 오더 해야 돼. 자, 텔 일 층 중앙.
음. 파란색이에요. 찍어요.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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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이 층 왼쪽.
아, 형님 제발요. 어, 살았다.
왼비 거의 다 풀렸어.
풀렸어요. 풀렸을 거예요. 넘어가요, 넘어가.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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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넘어갈게요. 넘겼어요.
오.
어디야 어디야.
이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래 쏠 수 있는 사람 이제 아래 담당들 아래 써주시고.
예.
왼쪽.
네.
내가 사 번 쏨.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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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오른쪽,
오른쪽
삼 층 오른쪽, 삼 층 오른쪽.
오이 오이.
왼쪽 위.
왼쪽 위.
왼쪽 위, 왼쪽
마지막 아래요.
마지막 아래.
여기서 오리진 하는 거죠. 저희 이거 bind 풀리고.
네.
네.
오케이.
알판카 제외 오리진.
어,
오케이. 올렸습니다.
알파카 육 차 안 쓴다?
네, 제가
육 차도 없어. 안 돌았어요.
음, 맞아 맞아.
세미 코설.
이거 맞춰주면 좋음. 공 다같이.
음.
오케이. 다시 오리진 들어갔고 bind까지 있어요.
bind를 누가 걸었는걸?
그니까 자꾸 거는데?
누가 걸었다고?
어, 아닙니다.
저도 아니에요.
오케이, 공 지워줬고 나이스. 자, all charging 또 차징. 텔.
해보자.
오른비?
얼라리.
자, 오비 써야 돼. 오비.
오비 싸야 돼요.
찍기.
찍기요.
삼 층 오른쪽.
삼 층 오른쪽.
나 삼 층 붙어줄게.
나이스. 넘기면 좋아. 넘겨줘.
아니, 가운데
넘겨줘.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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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그럼 조심. 그럼 조심.
왼쪽 위. 나이스.
왼쪽이.
아, 그냥 무전기 썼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good good good.
이거 오리진 있죠? 없는 사람 없죠?
아래, 저 오리진 있습니다.
네, 있어요.
전부 다 오리진.
외로운 다 풀어주고.
오른쪽이.
아, 오랜만에 해서 그 쏘는 거 한 번씩 실수, 실수하네요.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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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오른쪽.
왼쪽.
어.
왼 터짐.
자, 이번에 all origin이지?
네.
오케이. 오리진 먼저 쓰면 안 돼요. 고개 들면.
낙인 받고 오리진 쓰나요 혹시?
음, 네.
고개 들면, 고개 들면.
네, 그냥 쓸게요, 그냥.
그냥이요. 오케이요.
그로기 풀리면.
그럼 풀었어요.
어.
우와! 오리진 여섯 명 let's get it!
가자!
어.
네, 둘, 일.
차징 차징 차징.
Bind까지. Bind 끝나면 쟤네 무적 무한딜.
음.
해도.
쟤네
자, 텔 오면은 쟤네 무적. 존나 때려!
쟤네
잔여 플레이.
대패!
야, 이거 극딜 나오면 잡아야겠다.
극딜 삼십 초.
네, 그때 나오고.
오케이, 오른쪽. 찍기.
이거요.
위치.
어디?
극딜하고.
위치.
삼 층 왼쪽에.
삼 층 왼쪽.
왼쪽에.
삼 층.
네. 오른비 빨리 풀어줘야 된다잉. 단섬 나와요.
아, 다행이다. 왼비 안 나옴.
나이스.
오비
오른비.
오비 고풀래요?
오른비 쏴주세요.
일 층 가운데.
하면 끝나요. 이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오비 한 대 남은 듯, 오비 한 대 남은 듯.
오 초. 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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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기.
찍어, 찍었다.
아우 진짜.
오른쪽 일 층 오른쪽.
어디죠 어디죠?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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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
오비 한 대만 더.
오케이, 풀렸다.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아,
가운데 이 층, 가운데 이 층, 가운데 이 층.
가운데 테라면 바로 바로 bind.
음.
나 하나.
오케이. Bind 걸었어요.
바로 가버리자.
Let's go!
Let's go! 따따따따따.
나이스.
원. 제네모저.
제레모절.
오케이, 두 번째 만에 나쁘지 않아.
어,
나이스 나이스.
연속.
나이스.
어, 그,
예, 포클했다. 나이스.
좋네요. 음.
어, 잠깐만, 내 스톰, 내 스톰.
아, 누가 누가 누가.
일단 팡 묻었다. 익셈 나온다.
아, 맨날 안 나오던데.
아.
아, 이게 뭐 이 이 탄성 뭐야? 이거 dropper 있는 사람?
아.
아, 소라카는 좀 운이 없는데.
아, 뭐래 이때까지 내 반장인 거.
에이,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무슨 소리야. 평소에 템은 좋은 사람. 아, 오케이, 하나민 까봐.
하나도, 하나도.
익셉 가라!
아.
아.
혹시 데카 순서로 먹어도 되나요 이거?
그럼 저 다 먹을게요.
아니, 무슨 소리야. 블링크 해야지.
아.
어? 알티
아, 나가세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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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빨리. 아, 그거 왜 먹어 그거를.
오케이, 다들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보스가 더 드러나서 굉장히 스케줄이 많아졌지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화를 종료합니다. 안녕.